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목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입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을 낳으시고 하느님의 어머니로서의 지위를 축하하는 거룩한 날입니다. 성탄 시기의 여덟째 날이자 한 해를 시작하는 이날, 우리는 성모님의 정구를 청하며 새로운 한 해를 주님께 봉헌합니다. 성탄 시기의 은총 속에서 맞이하는 새해 첫날입니다. 한편 지난 며칠 사이에 연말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어제 정부가 일하는 시간을 줄이는 노동시간 단축 계획을 발표했다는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전국 곳곳에서 송년과 새해 맞이 준비로 분주한 모습들이 전해졌습니다. 혹시 어젯밤 제야의 종소리를 들으셨나요? 아니면 혼자 또는 가족과 함께 조용히 한 해를 마무리하셨나요? 새해 첫날, 이른 새벽 이 시간에 눈을 뜨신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오늘을 맞이하셨는지요? 오늘은 특별히 성모 마리아님을 기억하며 새해 첫날 우리에게 주신 하느님의 선물인 어머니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루카복음 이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목자들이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렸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이 말씀이 새해 첫날 아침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지난 며칠 동안 날씨가 참 추웠습니다. 연말이 되면 으레 그렇듯 찬바람이 불고 기온이 떨어지지요. 어르신들에게는 특히 겨울 추위가 관절도 쑤시고 혈압도 오르고 외출하기가 두렵기까지 합니다.
뉴스에서도 연일 한파에 건강 주의하세요. 어르신들 낙상 조심하세요라는 소식이 나오더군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어제 집 앞 계단에서 미끄러질 뻔한 분 계시지 않으신가요? 겨울 추위는 우리 몸도 움츠러들게 하지만 때로는 마음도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성모 마리아님입니다. 마리아님도 추운 겨울밤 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을 낳으셨습니다. 얼마나 춥고 불편하셨을까요? 따뜻한 방도 없이 제대로 된 산파도 없이 짐승들이 있는 구유에서 아기를 낳으셔야 했던 그 밤 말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님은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기셨습니다. 불평하지 않으셨어요. 원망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하느님의 뜻을 묵묵히 받아들이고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하셨습니다. 지난 며칠 뉴스에서 정부가 노동시간 단축 로드맵을 발표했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겁니다. 일하는 시간을 줄여서 국민들이 좀 더 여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이지요. 저희 어르신 세대들은 평생 일만 하며 살아오셨잖아요. 아침부터 밤까지 주말도 없이 자식 키우고 가족 먹여 살리느라 쉴 틈이 없으셨어요. 그런데 요즘 젊은 세대들은 워라밸, 즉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긴답니다. 물론 좋은 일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쉬면서도 마음이 편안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성모 마리아님은 우리에게 그 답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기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하느님의 뜻을 찾고 그 의미를 묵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안식입니다. 그리고 어제부터 오늘까지 전국 곳곳에서 송년 행사와 새해 맞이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제야의 종소리도 울렸고 사람들은 새해 소원을 빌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빌으셨나요? 건강하게 살게 해주세요. 자식들이 무탈하게 지내게 해주세요. 손주들이 잘 자라게 해주세요. 아마도 이런 소원들이 아니었을까요? 성모 마리아님도 똑같은 마음이셨을 겁니다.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이 아이가 건강하게 무탈하게 자라기를 바라셨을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마리아님은 이 아이가 많은 사람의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고 당신 자신의 영혼을 칼이 꿰뚫을 것이라는 예언도 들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마리아님은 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주님의 종이오니 당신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자식이 힘들어할 것을 알면서도 자신이 고통받을 것을 알면서도 하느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받아들이는 그 마음 말입니다. 저희 어르신들도 평생 그렇게 사셨습니다. 자식 키우느라 고생하셨지요. 밤낮 없이 일하고 아파도 참고 먹고 싶은 것 못 먹고 입고 싶은 것 못 입으면서도 자식들에게는 좋은 것만 해주려 애쓰셨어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고 보니 자식들은 바빠서 연락도 잘 안 하고 명절에도 올해는 못 갈 것 같아요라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외로울 때도 많으시지요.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성모 마리아님이 계시니까요. 마리아님도 아들 예수님이 자라서 집을 떠나 복음을 전하러 다니실 때 얼마나 외로우셨을까요? 그리고 결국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아들을 지켜봐야 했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듯 아프셨을까요? 그럼에도 마리아님은 끝까지 하느님을 신뢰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셨고 성령 강림 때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며 초대 교회를 도우셨습니다. 마리아님은 우리 모두의 어머니입니다. 특히 외로운 어르신들, 자식들에게 소외감을 느끼는 부모님들의 어머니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새해 첫날이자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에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운 날씨에 몸은 움츠러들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게 지키십시오. 혹시 자식들에게 섭섭한 마음이 드실 때가 있더라도 성모님처럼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기며 하느님의 뜻을 찾으십시오. 일이 적어지고 시간이 많아진다 해도 그 시간을 텔레비전만 보며 보내지 마시고 성경 말씀을 읽고 묵주기도를 바치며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채우십시오. 새해 소원을 빌 때 세상적인 것만 구하지 마시고 주님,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두 손을 모으시고 성호를 그으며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오늘 새해 첫날 당신의 대축일을 맞아 당신께 이 한 해를 봉헌합니다. 추운 겨울 몸도 마음도 움츠러들 때가 많지만 당신처럼 모든 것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하느님의 뜻을 묵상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소서. 자식들이 바빠 외로울 때도 당신이 우리의 어머니이심을 기억하며 위로를 받게 해주소서. 새해에도 건강하게 주님을 섬기며 매일 미사에 참례하고 기도하는 은총의 한 해가 되게 해주소서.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첫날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힘든 일도 많았고 기쁜 일도 있었을 겁니다. 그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새로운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합시다. 오늘 미사에 참례하실 수 있으시면 꼭 나가십시오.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미사는 정말 은혜롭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성모님께 묵주기도를 바치며 한 해를 주님께 봉헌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빕니다. 아멘.